거북과 상인. 석존께서 사위국의 기원정사에서 많은 사람들을 모아놓고 설법을 하고 계셨을 때의 일이다. 바라나시국의 푸시키온이라고 하는 한 사람의 대상인이 있었다. 어떤 때 오백 명의 상인과 함께 바닷속에 들어가 보물을 따가지고 다시 돌아오는 길에 깊은 못에 다다른 즉 그곳에 한 마리의 식인귀가 나와 갑자기 배를 붙잡았다. 이것 때문에 뱃속의 사람들은 극도의 공포에 떨어 그저 저것 봐 저것 봐 하면서 당황하여 어쩔 줄을 모르고 있었다. 이윽고 이구동성으로 천신, 지신, 일월제신의 자비를 구하며 그 구원을 빌고 있었다. 그때에 큰 거북이 한 마리가 홀연히 물 위에 나타났다. 거북이 등의 넓이가 약 팔십 미터나 되므로 처음에는 육지가 아닌가 하고 의심할 정도였다. 이 큰 거북이는 자비심이 두터웠으므로 상인들의 위급함을 구해주려고 결심하고 곧 식인귀의 손에 붙잡혀 신태의 자유를 잃은 배에 다가가 거침없이 모든 상인들을 등에 싣고 무사히 항해를 계속했다. 그렇지만 큰 거북이도 너무나 피로한 나머지 그만 졸아버렸다. 그러므로 등 위에 탄 상인의 대장 푸시키온은 난폭하게도 큰 돌을 가지고 거북이의 머리를 때려 두들겨 때려 죽이려고 했다. 오백의 상인은 그의 난폭한 행위에 분개해서 푸시키온에게 말했다. 우리들은 이 큰 거북이 덕으로 구사일생으로 삶을 얻었으니 거북이는 대은인이다. 이 대은이 있는 목숨의 어버이를 죽이려고 하는 놈은 배은망덕함도 이만저만이 아니다. 나는 굉장히 배가 고프다. 은혜가 있고 없고는 문제가 아니다. 이리하여 푸시키온은 무창이도 큰 거북이를 때려잡아 그 살을 먹어치웠다. 푸시키온을 비롯하여 모든 상인들이 코끼리 떼의 습격을 받아 밟혀 죽은 것은 그날 밤의 일이었다. 이 큰 거북이라 함은 현재의 석존, 푸시키온은 데바다타, 오백의 상인은 오백의 바라문이다. 구독과 좋아요를 클릭해 주시면 불교 전파 및 불경 보급 사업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.